이렇게 보고 있다가 중이에요. 위에서 치세요. 얼굴 잘
혼나고 있는 걸 좀 가까이.
아, 더 가까이.
이거 하고 이제 그거 수학쌤한테 혼나는 장면.
아, 여기 앞전에 그 친구들은 좀 연기를 해줘.
네.
촬영 시작합니다. 하나, 둘, 하나, 구, 일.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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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액션.
문학의 한 장르이자 연극의 한 요소이기도 하다.
야, 옷이 이게 뭐고 흙을 잔뜩 묻혀가지고 여학생이 좀 씻고 다니라.
컷. 네.
먹는 장면만.
여기 간장만 들어가면 되는 거야.
또 카메라 뜰게.
더워.
시선을 약간 여길 봐봐.
일곱, 셋, 하나.
오, 잘한다. 오케이.
아, 피어시?
앉는 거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
응. 앉는 건데 제가 많이 앉아서 내려갈 거예요. 앉아봐. 자세. 주면 신호 주면 일 초 뒤에 내려오는 거야. 자, ready! Ready! 액션! 아, 아, 기지. 그러면 계속 하나, 둘, 컷 할 때까지 쉬고 있어.
이거 노란색 돌돌이 있지?
일 초.
너무 웃긴다. 너무 푹 잠드는 것 같은데.
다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빼자 이렇게. 이렇게 아, 아빠가 갔어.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이렇게.
아빠가
응, 문 닫고 나갔지. 그럼 나가자. 나가고 일 초 나가고 일 초, 이 초 있다가 문 닫지. 일 초, 이 초.
어. 어, 저걸 쓰면 더 크게 한번 움직여봐.
자나. 자나.
아, 너무 세다, 너무 세다.
왜 다른 애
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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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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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나,
자나자나. 연기하잖아.
아니잖아.
자나. 액션! 자나.
뒤에 카메라.
네? 말고 봐. 노래 한번 불러봐, 너.
미안하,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그럼 이렇게 하자.
내가.
노래를 똑바로 안 해. 야이씨. 하나도 못 따라하네, 너. 어? 집중해서 본다. 응? 컷. 오.
명연기.
오. 마지막 그 셀러몬드.
한번 더 줄래?
끝나.
다 비켜.
이게 마지막이다.
애기가 세 사교
뭐가 힘들어?
아, 힘들어요. 더워요.
잠시만. 은하야, 카메라 키 좀 올리자.
무슨 일이 생기면 짜짜짜짜짜 씩씩하게 살고 나른다. 짱가 짱가 우리들의 짱가.
자, 성우님 계속하고 우린 철수하자. 철수. 자, 성우는 계속해. 계속해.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말고 시.
어, 어제 신발 새로 샀는데. 빨리 똑바로 해라 빨리.
주제 파악이 안 되나? 네가 주제가 뭔지도 모르지?
안 되나고 끊고 주제 파악이 안 되나?
네 주제 파악이 안 되나? 주제가 뭔지도 모르지? 아, 오글거려 진짜.
천천히 침착하게. 레디 액션.
주제 파악이 뭔지도 모르지? 이거 다음에 해요. 주제 파악이 뭔지도 모르지?
아, 어제 신발 새로 샀는데 더러워진 것 같다.
메이커나 신어봤겠나? 발피기라도 해야지.
에러.
둘, 일곱, 셋.
나 지금 안 돼요.
레디 액션.
메이커나 신어봤겠나? 발피기라도 해야지. 메이커나 신어봤겠나?
그대로 다시 저 다시 나보고.
아, 어제 신발 샀는데 더러워진 것 같다. 새로 샀는데 더러워진 것 같다.
그대로 한 번 더 할게. 그대로.
이쪽 보면 안 돼. 이쪽 보면.
너무 허
나, 나 옆에 나와요. 다시 찍으면 안 돼요.
이렇게만 해도 누워봐. 위에서 누울 때는 이렇게 해줘. 안 아파, 안 아파. 어? 심기는 거. 아픈 거 공이.
아, 아파.
일어나 더 크게 쳐.
연기 이쪽에서.
어머, 어머, 전지현 씨 아니세요?
네?
전지현 씨 아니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음, 촬영하니까 어떤 기분이 드세요?
네, 힘들, 힘들, 힘들죠. 화장실.
찍지 마. 누가?
Ready action. Ready ready 액션.
나는 둥지라 외로워. 거울 속에 보이는 아름다운 내 모습 나조차 눈을
입술지는 립클린, 파워블링.
야, 야, 야.
나보다 더 고울까. 난 정말 완벽한 여자예요. 때로는 날 보는 여자들
범숙의 전지현. 네, 전지현도 저렇게 안 했어.
질투 어린 시선이 여리고 순수한
한개 진짜 너무.
내 마음을 아프게도 하지마. 누가 누가 알아줄까. 어, 혼자라는 외로움을.
우산, 우산, 우산.
나는 둥지라 외로워.
허벌나게. 봅시다.
우리는 느리게 걷자 걷자 걷자.
액션.
그렇게 빨리 가다가는 죽을 만큼
그러므로 너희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고양이 한 마리도 못 보고 다치겠. 우리는 느리게 걷자 걷자 걷자. 우리는 느리게 걷자 걷자 걷자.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미모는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모두가 날 사랑해. 나는 beautiful.
이대로 미용실 가서 해달라 해라 이렇게. 진짜? 아 진짜 어울린다 이 머리처럼.
아 싫어요, 보지 마요.
이거 맞으실 것 같은데.
이거?
네. 너무 짧나요?
아, 안 돼!
미니스커트가.
세일러문이야?
어, 세일러문. 어쩔 수 없다. 야, 이것도 준비하고.
연목쌤 여기 봐.
정의를 널 용서, 용서치 않겠다. 화장해줘요.
네?
메이크업.
분장.
아, 그거나 좀 기본하자.
기본하자.
뾰로롱. 표정 변해줘.
이렇게 딱 측면이 보이는
측면. 넌 혼자가 아니야. 힘들면 언제라도 범숙으로 오렴. 내가 정의의 이름으로 끝나자마자 바로.
네, 알겠습니다.
정의의 이름으로
너희를 용서하지 않겠다.
더워요. 땀, 땀. 어.
이름으로 널 용서, 용서치 않겠다. 화장해줘요.
네?
메이크업.
표정 변해줘. 너희를 용서하지 않겠다.
여기 보면 범숙쌤 인상이 거칠어진다. 이거 타이트하게 갈 거거든요. 인, 인상 되게 거칠어지는 거 한 번만 찍어주세요. 네. 자, 한번. 인상이 거칠어집니다.
아, 저게 뭐야?
레디.
잠시만.
웃으시면 안 돼요.
잠시만요.
네. 인상 거칠어집니다. 네. Ready. Ready. 액션. 네, 좋습니다. 네. 그다음에 그다음 그다음에 그겁니다.
뭐 했지?
그다음에 이제 수학쌤 다가와서 코를 들여박는 장면입니다.
어, 근데 맞는 거 아니야?
맞으면 더 좋습니다. 아, 근데 안.
당시에 이 아이 아버지는 하느님이야. 야, 이 쓰레기가.
왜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런 깡패 같은 새끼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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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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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선생님, 제가 대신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 뭐야?
저 이 녀석의 선생님입니다.
당신도 선생님이야?
네, 지금 범수학교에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범숙학교? 애들 교육 좀 잘 시키세요. 네?
네, 제가 네.
남의 학교에 와서 이게
네, 제가 제가 교육을 잘 못 시킨 탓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질 나쁜 애들은 콩밥을 좀 먹여야 한다니까. 더러운 것들 때문에 나까지 더 곤란해졌잖아 이거.
정의의 이름으로 너 용서하지 않겠다! 너 혼자가 아니야. 힘들면 언제든 범수로.
우와! 우와! 아, 아 진짜. 어, 연기 잘하시는데요.
삼, 삼, 삼 초 만에 저기 갔음.
아, 씨, 심.
해가 뉘어뉘어 저물 때 이른 아침 이슬이 질 때 돌아오는 길마다 그대 향기 남아있죠. 어느새 오는 밤의 끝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창밖으로 고개를 돌려 햇살 머금었죠.
세일러문?
이제 정신이 좀 드나?
이름 안 바꾸고 목에 줄 감고 있노? 보면 모르나? 죽으려고 한 거잖아.
어머, 이 얇은 줄로?
뭐야 뭐야 아니 아니.
내가
이 얇은 줄로?
기댈 곳이 없을 때 어디선가 그대 역시 나를 찾고 있겠죠. 긴 어둠의 끝에서 문득 찾아온 햇살처럼 부드럽게 나른하게 간지러운
목에 줄을 감고 있는데.
보면 모르나. 죽으려고 한 거 아이가.
어머나, 이 얇은 줄로?
그런데 와 죽으려고 했는데.
힘들어.
자, 레디 액션.
눈이 내리는 그 길에서 날 기다린 것 같아.
컷.
홀로 남겨진 그 방에서 날 비추는 것
네, 수고했습니다. 전부 마쳤습니다.
사람들은 잘 몰라 그런 네 모습이 얼마나 참 소중한 건지. 그건 나만의 햇살, You're my sunshine, You're my own sunshine.
좀 따고 가려고.
아, 오케이.
만진 게 아니거든. 친 거거든.
나 혼자만의 시간.
이거 그 뭐지? 반사판이라서 좀 무겁다.
장난 아니다.
헤어진다니까 즐겁네.
아니 아니 <laughs> 그런 게 아니라요. 이게 다 찍어서 좋다고요.
음.
이거 내가 쓰고 토끼.
어땠어? 삼 일 그 며칠 동안?
좋았어요.
뭐가 좋았어?
다. 은지쌤!
수고했어.
아, 나 울 것 같아요. 하지 마요, 빨리.
왜?
신기하고요. 재밌어요. 이렇게 이렇게 많은 장비들과 함께 이렇게 어, 마이크도 신기하고요. 재밌어요.
셀러문 주인공을 따낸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나한테 왜 그럽니까?
하면서 어땠습니까?
좋았어요.
어떻게 좋았습니까?
덥지만 좋았어요.
뭐가 좋았습니까?
그 음향하는 쌤이 좋았어요. 저 쌤 착해요, 너무.
사랑 고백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착하다고요. 쌤들 그동안 고생, 고생하셨고요. 우리들 때문에 마음고생 많았을 텐데 이제 끝났으니까 그냥 나가서도 잘 사시고 연락되면 연락해요. 뿅.
이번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쌤들이 되게 전부 다 좋으세요. 어, 쌤들요, 다 매력적이고 이쁘시고 멋있으세요.
재밌어요. 영화 이때까지 영화 보기만 했는데 영화 찍으니까 좀 신기했어요. 오늘이 오늘 마지막이잖아요, 맞죠? 아니, 너무 아쉬워요. 다음에 또 했으면 좋겠어요.
참 힘들기도 했지만요. 연기하는 게 재밌고요. 즐거웠어요.
좀 힘들었잖아, 그치? 촬영팀 하면서. 촬영팀 내가 왜 했을까 이런 생각은 안 들었어?
전혀 안 들었어요. 재밌고 원래 관심 있어서 가정 되게 재밌어요.
음,
이렇게 있는 줄 몰랐는데 쌤들 전부 수고하셨고요. 그래도 재밌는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음, 메이킹도 해보고 싶었고 배우도 해보고 싶었는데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잘 참여할 거야?
당연하죠. 다음에는 화도 안 내고 그럴 거예요.
음, 선생님들하고는 어때? 오늘 마지막 날인데.
슬프죠.
왜?
선생님들이 간다니까.
음, 선생님들이 좀 잘해줬어?
당연하죠. 특히 창근쌤.
음.
어, 선생님들 앞으로 잘하고요. 다음에 또 만날 기회 있으면, 만날 기회 있으면 또 만나요.
나는 키티, 나는 키티, 난, 난 키티.
네.
바이 해줘.
바이.
아이, 사요나라 짜이찌엔.
짙푸른 봄이 돌아오면 따가운 그 햇살 아래서 만나리라. 우리들은 손꼽아 기다린 날처럼 일렁이는 축제의 풍경, 춤추는 나뭇잎 아래서 만나리라. 우리들은 부푸른 마음을 감추고 바람 머리칼을 한없이 흐트러 놓아도 옅은 너의 미소는
정의 이름으로 너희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내가 씨, 씨.
알 수 없는 마음의 날들, 반쯤 부신 눈을 비비며 만나리라. 우리들은 따분한 얘기를 나누러.